원, 원, 와.
바다다.
무섭다.
선우야, 추우면 알려줘, 엄마한테.
와, 뭐야?
모래. 선호야, 쿵이랑 저기까지 갔다 와. 아빠랑 같이 갈까?
응, 무서워.
무서워?
쿵 일로 와.
무서워. 물.
모래, 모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디에?
여기, 여기.
뭐야? 모래.
왜? 뭐래, 뭐래.
왜 자꾸 아빠 줘?
뭐래, 뭐래.
일로 아빠한테 와봐.
어?
너 일로 와봐.
어이. 어이. 어이.
<laughs> 이게 뭐야? 재밌어?
와! 와!
와, 바다다, 바다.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
보자, 보자. 몰라.
어, 모래, 모래. 선호 모래 많이 밟고 있네?
어.
야! 던지지 마!
엄마 보고 털어주라고 하려고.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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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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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싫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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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싫어. 싫어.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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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너 침까지 흘리고.
엄마, 뭐야, 못했다.
모래 묻었지, 당연히 선호가 뿌렸는데. <laughs>
뭐야?
조개 찾아봐, 조개.
응? 눈에. 엄마, 엄마, 너무 봐줘.
파도야, 선호야, 파도. 우리 바다 수영해봤지?
선호 아빠랑 엄마 손잡고 저만큼 가보자.
보자, 보자. 마누나, 마누나, 마누나.
엄마 손잡고 저기 가볼까, 바다에?
보자.
가볼래?
뭐 이거.
여기? 여기는 산인데, 산?
오케이.
여기 바다고?
오케이.
가볼까? 바다에 가까이? 그래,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엄마 손 잡고 갈 거야? 혼자 갈 거야?
보자, 가까야.
아빠가 씩씩폭폭 따라갈게. 선호도 따라와.
엄마, 오케이.
알았어. 선호 뒤에 한 줄기 타고 따라갈게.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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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엄마 뒤에 보이지, 여기? 선호 안녕. 엄마 보이지? 엄마 뒤에 따라갈게. 아빠가 가렸어요, 엄마를요. 안녕.
응?
엄마 사랑해. 엄마 보여? 봐봐. 선호도 사랑해.
어, 추워.
하지마.
아, 선호 사랑해. 선호 없네. 여기. 아, 추워. 아, 추워, 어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가보게?
응.
그래, 가보자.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괜찮아. 괜찮아.
나 놀라봐. 여기 올라가면 춤추는 거야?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없네? 아, 엄마 저기 서야겠다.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따따따 따따따.
응.
아니야?
아니야. 아기 아니야, 아기 아니야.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엉덩.
모르다.
하나 둘 셋 점프!
마유나. 응.
저기 가보고 싶어?
응.
올라가봐 선호도. 쿵이 씨한다.
엄마, 엄마 고기 가.
엄마 좋아.
또는 오기. 오기 아니야, 오기 아니야. 아니야. 아? 어?
응?
엄마. 여기, 여기 봐.
가보자.
여기, 여기.
아, 가보자.
못 눌렸네.
어? 목도리? 여기 엄마 있고 선호도 있어. 봐봐, 여기 있잖아. 여기. 자, 선호 하나. 쿵이 하나.
햇볕은 따뜻하고 바람 타고 가.
엄마도 하나 먹을까?
아마.
아빠 줄까?
니는. 엄마 거. 아빠, 아빠 하나. 아빠 하나. 아빠 하나. 아빠 하나 이거.
아빠 고마워.
아빠, 아빠, 아빠 이거.
아빠 이거야? 고마워.
이거 하고.
<laughs> 먹었다, 먹었다.
응?
고마워.
여기, 여기 또, 여기 또.
<laughs> 다 먹었다.
잠깐만.
할까? 더 줘?
응. 응, 맞아.
맛있어?
아빠 그만 줘.
아빠 배불러.
콩이도 콩이. 콩이 한
콩콩. 너.
어떻게 할까? 커피 마시고 밥을 먹으러 가야겠지?
응.
까까까까. 아. 바바니?
화요일 날 5시쯤 서울 놀러 가자. 5시 넘어서. 그리고 1시간만 놀다가.
너 아빠 커피야 그거. 안 돼, 안 돼. <laughs>
차로 11분이야. 전화해가지고 강아지 되는지 물어보고. 안 되면 뭐.
추워?
우리 밖에 나가.
밖에 나가?
응.
빠방 타러 갈까?
나는 우겨기. 우겨기. 우겨기.
알았다.
뭐야? 뭐가? 뭐지? 뭐가? 지금 무서워? 지금?
그녀는 곰.
응.
그녀는 곰.
응.
그녀는 그거야.
응.
그거는 그거야.
응?
엄마는 그.
포크. 선호는 숟가락, 엄마는 포크야?
응.
정보를 유출했다는 의혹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경찰에서도 어쨌든 내사에 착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아직 누가 어떤 경위로 유출을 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언급해 주신 부분이에요. 그 직원이 쿠팡의 유출 정보를 공격하겠다라는 협박성의 이메일을 보내고 보상을 받았습니다.
여기.
그리고 보안을 강화하지 않은 유출 사실은 언론에 알리겠다고 했는데 좀 의아하다고 해야 될까요? 금전 요구나 뭐 별다른 요구는 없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이 단순 협박죄를 넘어서 공갈죄까지 가려면 금전을 요구해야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러한 협박성 이메일을 보낸 직원이 정말로 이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사람이 맞다면, 그렇다라고 한다면 금전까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일단 협박성 이메일을 보내고 쿠팡 배달기업 관계자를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서 그 자리에서 어떤 금전적
응.
밥도.
보상을 이야기했을 그러한 계획을 가졌을 가능성이고요.
이건 엄마 숟가락, 선호 숟가락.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협박 정도에서 멈추지 공갈죄로의 적용이 좀 어렵다 이런 상태에 놓였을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냥 메모. 메모, 메모.
네모가 있어?
엄마 메모 없네.
엄마 네모 없네.
그냥 메모 있네.
그냥 네모 있네. 잘 먹네. 물 먹고 싶은 거 알아?
나는 찾아. 그 메모 찾아.
네모 수저야? 아.
우리다.
그래, 선호 걸로 먹어.
엄마 이거 먹어. 그냥 먹겠다.
그래도 잘 먹네.
고기 구워놔. 하고, 고기 구워 하고, 고기 구워 가고,
뭐가 없어?
고기 구워 가고.
뭐가 없어, 오빠?
뭐가?
가쿵. 피투 피투 피투.
아,
이거 갖고 와.
아, 국물.
여기 이거야 이거야.
이거 안전벨트?
아니 배도.
어. 네, 아, 국물. 크게, 입 크게.
이봐.
대패 아니야, 꿀꺽이야.
고모.
국물 잘 먹고 있어.
이거 봐. 응, 그래, 대장.
이게 다시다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야.
깨 아니야? 오빠 죽 먹고 있어?
깻가루 같은.
그거야.
음.
나우쿠.
마이크 내려놔. 아빠 거야.
여기.
어, 내려놔. 선호 손 씻지 못했으니까.
끼끼.
응, 선호 손 씻고 만지자.
고모, 고모.
물 먹고 싶어?
고모 먹이 뭐야? 뭐? 고모 먹이 뭐?
국물 먹고 싶어? 먹어, 여기 있잖아.
우리 이거는
응.
바자 바자.
반짝반짝 있구나. 다 마무리됐어? 다 먹었어? 한 번 더? <laughs> 이제 마지막. 끝. 국물 끝. 다 먹었다, 국물. 잘했어. 정말 잘했어.
빠빠 빠빠.
아, 밥 더 먹을래?
버터 먹어요.
그래, 밥 더 먹어라.
나? 많이 먹었어.
꼭.
끝.
아.
음.
빼빼빼.
아.
앉아봐. 앉아야 뺄 수 있어.
이거 이거 왜 이거 왜?
현우 앉아야죠. 떨어지겠다. 어, 안 돼, 안 돼. 앉아, 앉아.
엄마.
와.
얘는 여기 여기 여기.
왜? 모기? 모래? 야, 파도 봐, 파도.
앉아, 앉아. 선호 아빠 뛰어. 선호 뛰어. 위험하게. 아빠 잡아, 아빠 손 잡아.
나, 네,
아이고, 위험해.
나, 아, 나, 고, 아들,
응.
아버, 하나.
아홉. 아, 됐다.